무주장로교회가 좀 뜨겁더라고요. 이 반응이. 세습금지법을 정면 위반하고 부자 세습을 시도했다. 예장 통합인데 아직도 이런 데가 있어요?
네. 예, 있습니다. 저희도 처음에 제보 듣고 사실이 아닌 걸 제보하신 게 아닌가, <laughs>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어떻게 법이 있는데 대놓고 저렇게 하나. 공동의회를 열었대요. 그래가지고 그 아들 목사를 이제 후임으로 청빙하는 게 58%인가 나와서 청빙 투표는 보통 3분의 2잖아요. 의결 정족수가. 거기에 못 미쳐서 부결이 됐습니다. 위임 목사는 아니지만 담임 목사다 이렇게 해놓고 주먹으로 3번 치고 대리당회장 목사님이 나가셨다고.
제목이 재밌어요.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세습금지법이 있건 말건 간에 둘째 아들을 위임 목사로 세워라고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 아니에요.
세습을 하려고 해요. 우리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. 우리 목사님 사심 없어요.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응답을 주셔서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 명령이에요. 저도 들었고 우리 목사님 들었고 이 박열 목사 쓰실 것을 말씀하셨어요. 성경에는 제사장 아들이 제사장이었어요. 그 사람 만든 거죠. 근데 하나님 법이 얻은 것은 아니고.
기사가 나온 다음 첫 주일이죠. 근데 그 교회 목사가 욕심이 많아가지고 불법으로 세습하는 거다라고 하는데 자기는 그게 너무 억울하다. 하나님의 섭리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, 소속 장로님도 뭐 날짜도 기억하시더라고요.
하나님께서 이제 7월 21일 날 새벽 3시에 이제 저를 깨우셔가지고 당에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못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확신을 주고 말씀을 주신 거죠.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결국에 사람이 할 수가 없거든요. 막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어떡합니까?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데.